자, 몬테스 클래식. 자, 저번 시간에 기억나죠? 이 몬테스 클래식이 칠레에서 상당히 유명한 와인이라고, 유명한 브랜드 와인인데, 저번에 몬테스 클래식 했는데 또 몬테스 클래식 나왔는데 뭐가 다릅니까? 예, 레드 와인도 같고, 와인명도 같습니다. 근데 뭐가 다릅니까? 네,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포도 품종이 다릅니다. 저번 주는 뭐였습니까? 기억나죠? 그 유명한 포도 품종 까베르네 쇼비뇽, 예, 쇼비뇽이었고 지금은 메를로였습니다. 메를로 상당히 우리 수업 시간에 그 까베르네 소비뇽과 뭐 레드 와인의 그 포도 품종 그 배웠죠. 다 기억날 겁니다. 다시 한 번 말하지만은 다시 그 클릭해 가지고 또 수업을 또 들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온라인 수업이. 거기에 메를로의 특징이나 까베르네 소비뇽의 특징이나 그런 거 잘 알아놓으라고 이야기했죠. 예. 그래서 메를로. 자, 약간 까베르네 쇼비뇽이 남성미가 있으면 메를로는 약간 여성미가 있는 부드러운 포도 품종이죠. 자, 몬테스 클래식 레드 와인이고 메를로고 칠레산이고 빈티지 2013년. 자, 드라이 와인입니다. Medium body. Body에 대해서는 저번 주에 다 설명을 했고. 자, 회사 이름은 몬테스입니다. 자, 알코올 도수 13.5도. 어울리는 음식은 붉은 육류, 그 다음에 버섯, 연어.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죠. 레드 와인은 아무래도 색깔에 맞춰서 붉은 종류의 요리가 어울린다. 연어도 어떻습니까? 연어도 약간 붉은색이죠. 자, 향은 검은 딸기 향이 나고 맛은 후추 맛, 색은 짙은 체리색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이걸 마셔보면서 과연 맛이 후추 맛이 나는지 이것도 한번 여러분 시험을 해봐야 되는데 못 해보네요. 그래서 지난 학기에 그 학생들한테 이걸 시험을 시켜봤더만은 결코 좋은 점수는 안 나오더라고요. 5점 만점에 평균 한 3점, 3점. 또는 일부 학생은 2점을 준 학생도 있고 어떤 학생은 1점을 준 학생도 있었습니다. 아주 점수가 박하게 나왔습니다. 자, 네 번째 한번 봅시다. 자, 닥터 루젠. 자, 닥터 루젠. 자, 닥터 루젠. 자, 화이트 와인입니다. 화이트 와인이고, 자, 포도 품종, 리슬링. 아주 이거 진짜 상당히 유명한 포도 품종이죠. 예, 화이트 와인으로, 리슬링 이 포도 품종 화이트 와인을 많이 만드는데, 뭐, 우리 앞 시간에 다 기억 다 까먹었습니까? 설마 머릿속 안에 지우개는 없겠죠? 상당히 유명한 리슬링 포도 품종입니다. 화이트 와인 만드는 데 있어서. 더 이상 뭐, 이야기 안 할게요. 워낙 중요하고 내용이, 앞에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 또 수업 시간에 이거 한 거 기억납니까? 화이트 와인 하면 어느 나라입니까? 예, 독일입니다. 레드 와인 하면 프랑스고, 화이트 와인 하면 독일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독일에서 화이트 와인을 많이 생산하고 맛도 좋고 품질도 좋고 수출도 많이 한다. 예, 그래서 혼또 오리지널 Germany 독일산 화이트 와인을 여러분한테 참 아쉽죠. 일단 다 읽고 점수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2015년 빈티지다. Medium sweet wine. 자, 닥터 루젠. 제조사가 닥터 루젠이니까 와인 이름이 닥터 루젠입니다. 그래서 와인 이름이 제조사를 딴 경우도 있고 또는 뭐 다른 그 특이한 이름을 딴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자, 알코올 도수 8.5도. 자, 역시 전에 이야기했지만은 레드 와인은 약간 알코올 도수가 높습니다. 예, 화이트 와인은 알코올 도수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팩트 체크 문제에 다음 중 바르지 못한 것을 고르시오. 또는 다음 중 바른 것을 고르시오 해갖고 레드 와인은 화이트 와인보다 알코올 도수가 낮다 이라면은 X죠. 예, 보통 레드 와인은 알코올 도수가 화이트 와인은 높습니다. 예, 화이트 와인이 알코올 도수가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이트 와인을 주로 이제 술을 못하고 독한 술을 못 마시는 사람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술이죠. 화이트 와인이. 특히 이 학생들 독한 술을 못 마시죠. 저번 시간에 누굽니까? 그때 그 이름 기억이 안 나네요. 소주를 물처럼 마신다는데 그런 학생들은 이 화이트 와인은 물이 아니고 뭐로 느껴지겠습니까? 너무 싱거워서 음료수로 느껴지겠네요. 어쨌든 독한 술을 못 마시는 사람들은 이 화이트 와인 알코올 도수가 낮으니까 부드러우니까 상당히 개운하고 깔끔하고 좋아하죠. 자, 어울리는 음식은 과일, 구운 생선. 자, 여러분 또 우리 또 여러분들 뭐 상대평가 난이도도 확실히 낮아지고 비율도 대폭 올려갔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또 과감하게 또 보너스를 하나 얘기를 하자면 여기에 대해서는 한 문제 정도 객관식으로 나온다 했죠. 이렇게 할게요. 모든 8가지 종류의 와인 설명하는 데 있어서 어울리는 음식 요거는 제가 시험에 안 낼게요. 아이고, 여러분 이거까지 또 외우려면 얼마나 또 스트레스 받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각종 어울리는 음식 이때까지 다 했죠. 그거는 시험에서 배제할 테니까 여러분 나중에 공부할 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향은 복숭아, 그 다음에 맛은 달콤 씁쓸한 끝맛이 있다.
요거 학생들한테 마시게 하고 점수를 물어봤더만, 야, 제법 좀 높게 나왔습니다. 무려 5점 만점에 약 한 4점 정도, 예, 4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상당히 인기가 많은 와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앞에 우리가 설명했던 그 세 가지 와인 있죠. 예, 그 와인보다도 몬테스하고 까시제로 델 디아블로하고 그 세 개의 와인 중보다도 이 네 개 중에서 이 닥터 루젠이 제일 높은 점수가 나왔다. 예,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한번 봅시다. 자, 부샤페레피스 부르고뉴. 자, 부르고뉴. 아, 많이 들어봤죠? 예, 이제 익숙하죠? 부르고뉴 뭡니까? 예, 프랑스의 유명한 와인 생산 지역이죠. 보르도하고 쌍벽을 이룬 데 있죠. 예, 보르도. 가장 와인을 많이 생산하고 유명한 지역이 프랑스에서 보르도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유명한 지역이 부르고뉴라고. 자, 부드러움이 매력적인 여성의 와인이다. 예, 상당히 부드럽고 레드 와인이고 포도 품종은 피노누아. 예, 피노누아. 이것도 앞 시간에 한 셋째 주간 넷째 주에 이 포도 품종에 대해서 설명을 다 했습니다. 자, 프랑스. 예, 프랑스고 2014년 빈티지고 medium body고 제조 회사가 부샤페르피스. 그래서 예, 이름이 부샤페르피스. 지역은 부르고뉴 지역이다. 알코올 도수 역시 레드 와인은 화이트 와인보다 높죠. 12.5도고 향은 훈제 향이 나고 맛은 탄닌 맛이 섬세하며 여운이 길지 않고 단아하다. 색은 밝은 루비다. 자, 이거 점수는 이것도 역시 별로 높지 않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이 레드 와인은 별로 안 좋아하는지 점수가 별로 이것도 한 3점, 5점 만점에 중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베린저 화이트 진판델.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한테 자랑스럽게 얘기했던 드디어 핑크 와인이 나왔습니다. 우리 토론에도 핑크 와인 먹고 싶어요 교수님 이런 학생들이 많았죠. 아, 정말 아쉽네요. 예, 핑크 와인 준비했는데, 자, 포도 품종 진판델입니다. 진판델 이것도 아마 온라인 수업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자, 생산국은 미국입니다. 예, 미국. 진판델 포도 품종은 미국에서 많이 좀 생산이 됩니다. 2014년 빈티지고 semi dry 와인 중간이죠. 중간이라는 뜻입니다. Semi. Light body 가볍다. 예, 전혀 묵직한 맛이 없다. 제조사는 베린저 빈야즈, 베린저. 그래서 여기 베린저 이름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알코올 도수 10도. 자, 예, 핑크 와인 도수가 좀 높죠. 예, 화이트 와인보다 핑크 와인 도수가 10도면 높은 편입니다. 자, 향은 체리 향이 나고 상큼한 신맛과 단맛, 장밋빛이다. 그래서 장밋빛에서 로즈 와인이란 말도 있죠. 핑크 와인, 로즈 와인, rose가 장미라는 뜻이 있죠. 로제 와인, 뭐 프랑스 말로 로제 와인이라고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자, 게르체토 끼안티. 약간 발음이 어떻습니까? 게르체토 끼안티. 약간 좀 이탈리아 분위기가 나죠? 예, 이탈리아 와인입니다. 자, 포도 품종은 산지오베제, 산지오베제. 이것도 수업 시간에 언급했던 포도 품종입니다. 산지오베제고, 이탈리아, 게르체토 끼안티. 약간 좀 발음이 이탈리아스럽죠? 이태리스럽고. 자, 2015년 빈티지고, medium body고, 제조회사는 카스텔로 드 게르체토, 게르체토 나왔네요. 예. 그 다음에 알코올 도수 역시 레드 와인이니까 알코올 도수가 좀 높죠. 레드 와인은 보통 12, 13, 13 뭐 이 정도 되니까 조금 알코올 도수가 높고. 그 다음에 어울리는 아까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까 저 이 핑크 와인, 이 핑크 와인 점수를 말 안 했네요. 자, 핑크 와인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4점 나왔습니다. 예, 평균. 상당히 높게 나왔죠. 5점 만점에 4점 나오더라고요. 핑크 와인. 그런데 5점 만점에 5점 나올 줄 알았더만 색깔은 이쁜데 맛이 봤더만은 만점까지는 안 나오고 4점 정도 나왔습니다. 자, 다시 게르체토 끼안티 돌아와서 이야기 다 했죠. 다 했고 점수는 별로 안 좋습니다. 5점 만점에 뭐 2점, 3점 이렇게 분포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발레벨보 모스카토 다스티. 자, 약간 발음이 모스카토 다스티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네, 예, 역시 이태리, 예, 이탈리아 산 와인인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주목해 주세요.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여러분. 예, 스파클링 와인. 이거 샴페인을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예, 프랑스 샹파뉴 지방에서 스파클링 와인 같으면 샴페인을 하는데 샴페인을 하면 안 되고 이거는 스파클링 와인. 퍽 터지는 거 있죠? 탄산가스가 있어갖고. 자, 포도 품종은 모스카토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스카토가 들어갔다. 자, medium sweet 와인 발레벨보, 제조회사가 발레벨보라서 여기 발레벨보로 들어갔고. 자, 알코올 도수 한번 보세요. 5.5도. 상당히 낮죠? 예, 가장 낮은 알코올 도수를 나타냈다. 일반 우리 화이트 와인보다 훨씬 낮죠? 5.5도면. 자, 어울리는 음식, 비스킷, 초콜릿 등 디저트 음식. 향은 복숭아 향이다. 자, 여러분, 학생들이 색깔은 핑크 와인 이쁘다고 학생들 반응은 좋습니다. 핑크 와인도 오 이뻐 이뻐 하는데 스파클링 이거 한번 딸 때 상당히 진짜 조마조마하면서 땄습니다. 따니까 막 붕 하거든요.
어쨌든 자, 스파클링 와인인데 펑 소리 나는 이 와인이 색깔은 이쁘지 않지만은 이 와인이 여러분 5점 만점에 학생들이 압도적으로 5점 만점을 주더라고요. 예. 야, 정말 놀랬습니다. 핑크 와인 색깔이 이쁘다고 점수 주는 것도 아니고, 혼또 오리지널 독일산 화이트 와인 주는 것도 아니고, 예, 프랑스산 레드 와인 점수 주는 것도 아니고, 이 스파클링 와인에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거의 몇 명 빼고는 다 5점에 손들더라고요. 아마 스파클링 맛이 좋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마 이것도 한몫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알코올 도수가 5.5도 낮으니까 시원한 청량감. 예, 아무래도 독한 것보다는 도수가 낮으면 맛이 편안하죠. 예, 어쨌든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은 와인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 한 반에 두 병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 2, 3교시 두 병, 4, 5, 6교시 두 병 해갖고 쫙 돌리면 막 다른 레드와인 있죠. 레드와인은 두 병 개봉해갖고 먹으라면 안 먹어. 두 병 안 팔립니다. 예, 제가 여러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이제 언제 마시겠습니까? 마시세요 하면서 레드와인을 다 안 먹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은 걸 갖다가 포장해갖고, 예, 포장해갖고 테이크아웃 시킵니다. 자, 이거 들고 갈 사람 가위바위보 해서 들고 가세요 해갖고 보내주고 또는 퀴즈 내갖고 맞춘 사람 주고 이랬는데 요 스파클링 와인이나 핑크 와인은 남는 게 없더라고. 예, 먹고 나서 교수님 더 주세요 하면서 무한 리필입니다 하면서 막 더 먹고 들고 갈 게 없더라고. 다 동이 났습니다.